묵상하심으로 12월 17일 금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요엘서 2장 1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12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주께서 혹시 마음과 뜻을 돌이키시고 그 뒤에 복을 내리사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소제와 번제를 드리게 하지 아니하실는지 누가 알겠느냐.
너희는 시온에서 나팔을 불어 거룩한 금식일을 정하고 성회를 소집하라. 백성을 모아 그 모임을 거룩하게 하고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이와 젖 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고 여호와를 섬기는 제사장들은 낭실과 제단 사이에서 울며 이르기를 여호와여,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소서. 주의 기업을 욕되게 하여 나라들로 그들을 관할하지 못하게 하옵소서. 어찌하여 이방인으로 그들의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겠나이다 할지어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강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위드 코로나로 일상이 회복되는가 싶더니 다시 거리두기가 강화되었습니다. 저희 교회는 8주간 온라인으로 진행되었던 마더와이즈 종강 모임을 이번 주 토요일에 하려고 준비하였습니다. 그런데 모임 인원이 6명이라 모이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까 하다가 1월로 좀 미루었습니다. 물론 그때도 상황을 봐야 하지만 종강만큼은 서로 마주대하여 나눔을 하고 축하해드리고 싶어서입니다.
모이는 것이 힘든 요즘 교회 공동체의 모임에 대해 되돌아보는 시간이 되고 있는 줄 압니다. 하나님께서 과연 우리가 모이는 것을 기뻐하셨을까 하고 말입니다. 그래서 모이기에 힘썼던 초대교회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도행전 2장 46절에서 47절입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초대교회 성도들은 세상에서 누리는 것보다는 한마음이 되어 복음에 합당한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기도하기에 힘썼습니다. 그리고 서로 사랑하며 이웃을 섬겼습니다. 그들의 삶의 행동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를 날마다 날마다 더하게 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전 세계가 바이러스에 감염되고 또 어떤 바이러스가 우리를 위협하게 될지 모르는 두려운 상황입니다. 감염자들이 너무 많아서 이제는 병상이 모자르고 또 많은 이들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이때에 초대교회의 성도들의 삶을 보며 우리의 삶을 재조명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요엘 선지자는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12절에서 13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고 울며 애통하고 마음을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옷을 찢는 형식적인 회개가 아닌 마음을 다하는 진정한 회개를 하라고 합니다.
온 땅에 메뚜기 떼가 와서 그 소산이 다 메마르고 더 이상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는 그들이 회복되는 길은 오직 여호와께로 돌아가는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신 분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만으로도 우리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입은 그 은혜는 말로 다 할 수 없이 크지 않습니까? 요엘 선지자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함께 나와 회개하라고 합니다. 16절에 보니 장로들을 모으며 어린아이와 젖먹는 자를 모으며 신랑을 그 방에서 나오게 하며 신부도 그 신방에서 나오게 하라고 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예외 없이 모두 나와 엎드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들로부터 노인에게까지입니다. 당시에 결혼하면 1년간은 군대에 나가는 것도 면제되었다고 합니다. 결혼의 그 첫날이 얼마나 설레이는 날이고 중요한 날입니까? 그러나 영적인 회복은 우리에게 인생의 어떤 순간보다도 더 우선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어떤 삶의 자리가 여러분을 영적으로 게으르게 만드는지요? 여러분을 영적으로 게으르게 만드는 삶의 자리가 있다면 반드시 잘라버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많이 기다려주셨습니다. 우리의 세속적인 가치관을 온전히 벗어버리고 우리가 가진 욕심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몸만 찢는 회개, 그것은 가식적인 것이고 하나님 보시기에 형식적일 뿐입니다. 이 시대를 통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에 우리 모두 귀 기울여야 합니다. 우리가 함께 어느 사람도 예외 없이 여호와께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한 마음으로 애통하며 회개의 자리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우리의 진심을 다하여 회개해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을 함께 구하여야 할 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여러분의 기도의 자리가 회복되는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
다시 돌아와 나의 삶을 보니 온통 허무한 것뿐이네. 길을 멈추고 나의 삶을 보니 모두 부서진 것뿐이네. 나의 입술로 주만 바라며 주를 사랑한다 했지만 나의 맘속에 주 사랑함은 어느새 흔적도 없네. 주여 내가 회개하고 다시 돌아가오니 나를 세우시고 다시 회복하소서. 내 맘속에 주의 성전 다시 지으시사 주께 예배하게 하소서. 주께 예배하게 하소서. 다시 돌아와 나의 삶을 보니 온통 허무한 것뿐이네. 길을 멈추고 나의 삶을 보니 모두 부서진 것뿐이네. 나의 입술로 주만 바라며 주를 사랑한다 했지만 나의 마음속에 주 사랑함은 어느새 흔적도 없네. 주여 내가 회개하고 다시 돌아가오니 나를 세우시고 다시 회복하소서. 내 맘속에 주의 성전 다시 지으시사 주께 예배하게 하소서. 주께 예배하게 하소서. 주여 내가 회개하고 다시 돌아가오니 나를 세우시고 다시 회복하소서. 내 맘속에 주의 사랑 다시 채우시사 주를 사랑하게 하소서. 주를 사랑하게 하소서.